네, 12월 1일 토요일 제94차 태극기 집회가 서울역에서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정말 1년 동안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린 여러분들의 진정성을 보시고 지금 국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진실을 깨닫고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날 여러분 많이 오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새롭게 오시는 분들을 환영하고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헌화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육영수 여사님에 대해서 경례. 바로 일동 육영수 여사님에 대해서 묵념. 바로.
안내 선생님 계실 텐데.
우리 외가.
안녕하세요.
제 외가예요. 제가 자랐습니다. 저 안채에서. 네. 아들, 요거, 요거, 막내 아들.
아, 그러니까 조카 육영수 여사님하고 사촌 되시는 그러시는 거죠?
요거 우리 동생. 네. 네.
아, 조카 되시는 거죠?
네, 조카딸. 네.
조카 딸.
우리들이 여기서 살았어요. 6.25 전까지.
아, 예.
옛날에 여기서 살았어요. 네. 이모님입니다.
이모님.
제가 이게 우리 외가예요. 네, 이 박사님 애쓰신 거 알아요. 고생하셨죠, 나라 위해서.
네, 네, 아이고.
예, 안채 먼저 보시죠. 예, 지금 보신 데가 사랑채로 얘기를 하고 있고, 공부채 통해서 안채로 한번
이게 뭡니까?
예, 여사님이 쓰셨던
드럼마이. 안채에 연결돼.
네, 안채, 네, 네. 이게 이제 어머님 방이었었고 아래 방이 있고 뒤쪽 방 있죠.
예.
그게 이제 여사님이 결혼하시기 전까지 계셨던 방입니다.
이게 이제 어머님이 쓰셨던 이 여사님.
네, 어머님 방.
소리가 좀 크게 들리나 봐.
그걸로 하지 마.
네, 네, 아, 예.
그걸로 하지.
이게 안채 앞마당이에요. 예, 어머님이 이제 살림도 하시면서 육아, 아들, 딸들을 기르던 가장 중심됐던 공간 중에 하나이고, 여기는 사랑채 뒷면인데, 우리 생가 같은 경우는 백두산이 이렇게 형태로 남아있어요. 1920년 이후에 아버님이 이 집을 사서 이렇게 누우셔서 하셨던 집인데, 예, 일제 강점기였었고 그때 근대화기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데
아니,
요 부분이 지금 전혀 설치되어 있지 않는데, 요거 이제 아버지가 쓰셨던, 그러니까 육영수에서 아버님이죠.
그 해보세요.
쓰셨던 영사기가 후손들에 의해서 이쪽에
뒤까지 안 들리잖아요.
기증이 됐구나.
네, 네.
해보세요.
이렇게 돌아가면은 우리 여사님 방 가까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들고 와세요.
아래채고요.
네. 지금 보면은 저희 생가는 기와 형태의 건물하고 지금 한적지붕의 건물이 같이 남아있는 것은 20년 뒤에 오셨을 때는 기존 보여지는 기와 형태의 건물들이 있었어요. 근데 사시면서 필요에 의해서 증축된 건물이 지금 남아있거든요. 그게 우리 눈으로 식별이 되는데 저쪽에 아래층에 차고로 얘기되는 저 건물과 연자방아, 뒤주 이런 것은 사시면서 증축된 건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사님 방은 우물 통해서 뒤로 가보면은 뒤쪽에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뒤주예요, 뒤주.
이게 쌀뒤주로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예, 지금 여기 식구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방아 찍고 쌀을 보관했던 곳으로.
이게 오늘 전 세계로 다 중계가 되니까 생각 중계가 잘, 홍보가 잘 되겠네요.
네. 여기 여사님 방이에요. 우리 옥천 쪽에서는 뒷방이라는 표현보다는 골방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황금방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머님 이제 뒤쪽에 방이 위치하고 있고, 사실 이제 들어가 있는 물건들은 수정된 유품은 아니고 집기를 좀 들여놨어요. 그러니까 45년 이후에는 우리 옥천여 중에서 가사 선생님들도 일을 하셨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계실 때 주로 하셨던 일들이 이제 재봉이나 서예, 수예 이런 일을 하셨잖아요. 그런 집기들을 좀 들여놨어요. 또 이렇게 뒤쪽에 사진 자료를 조금 전시해놨는데 영부인으로서 활동하셨을 때의 모습을 잠깐 들여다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박정희 대통령 각하 100주년 때 그 우표 발행하고 사진전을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때 사진, 이 사진들이 그때 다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가끔가다 우리가 이제 어린 학생들도 이쪽에 많이 오거든요.
이 사진,
이런 사진을 보고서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이 아닌 거 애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우리가 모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 경제개발, 새마을운동 이런 걸 거쳐서 지금에 와서 이제 뭐 몇십 년 안에 우리가 이런 정말 부를 누리고 살고 있는데, 아, 정말 그렇습니다. 여사님 모습.
뒤에 저거는 직접 다 이렇게 손수 만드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건 잘 모르겠네요. 이쪽에 보면은 무궁화 꽃을 이용해서 우리 한반도 지형 이렇게 수놓은 거, 그것도 있어요. 50년 결혼하셨죠. 그래서 그 사진과 결혼사진이 보여지고 어머님 가족사진까지도 이곳에서 이걸 볼 수 있습니다.
대구에
계산성당 지금도 얘기하죠.
대구의 계산성당에서 결혼하셨잖아요. 신랑 육영수, 신부 박정희.
네, 그러니까 그때 뒷얘기가 지금도 많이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목련화 그 연극을 봤어요. 그래서 우리 여사님이 나중에 말을 못하셨던 그 장면들이 나와요.
다 기억하시고 계시네요. 여사님 가장 이뻤을 때 모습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서울에서 공부하시는 시간이시죠. 고녀 시절을 서울에서 이제 4년간 보내시고 다시 이 교동으로 내려오시죠. 여기 보면은 참 이게 우리 역사의 한 페이지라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여사님이 쓰신 맨 마지막 글씨예요. 그 육영사업 참 열심히 하셨잖아요. 그래서 어린이회관이 서울에 만들어지고 부산에 또다시 이제 어린이회관이 만들어졌는데 개관일을 74년 9월 5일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74년 8월 15일 날 돌아가셨는데
네. 그래서 행사를 위해서 미리 써놓으신 글씨, 서거하실 때는 이제 그렇잖아요. 8월 15일 돌아가셨고 쓰신 날은 행사 날을 맞춰서 쓰신 거죠.
날짜가 9월 5일로 됐고
행사를 위해서 맨 마지막 쓰신 글씨. 그리고 아까 수해, 이거는 사진 자료인데 여사님이 이런 무궁화를 가지고 한반도 지형을 표현한 수해 작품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사진 자료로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글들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여사님 보내시고 참 글 보면은 그래요. 일국의 대통령으로 쓰신 글이라기보다는 정말 이렇게 한 여인의 남편으로서 절절하게 쓰신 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좀 잘 비춰주세요. 대통령께서 돌아가시고 보러.
네. 74년 9월 1일 하면은 이제 여사님 보내시고 보름 정도 지난 시간이거든요. 그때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그런 글을 남기셨어요. 비가 와도 바람 불어도 꽃이 피고 꽃이 져도 밤이 가고 낮이 와도 당신은 아는지 모르는지, 해가 뜨고 달이 져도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와도 당신은 아는지 모르는지, 이런 글을 남기셨어요.